오찻물. 결명자차의 전라도 사투리, 경상도는 보리차를 오찻물이라고도 함. 보통 발음을 오찻물로 하기 때문에 순수 우리말로 아는 경우도 있는데 일본어로 차를 의미하는 오차시온물에서 나온 외래어입니다. 보리차. 보리를 볶아서 만든 대용차, 수돗물은 보통 끓이거나 정수해서 먹는데 이런 가정에서는 보리를 넣고 끓여 대량으로 만들어 보관해서 마시곤 했다. 보리차는 체지방과 불필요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당뇨에 좋은 마그네슘을 함유하고 있어 당뇨병 환자에게 음료 대용으로 적합하고 또한 혈소판에게 힘이 되는 여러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 아예 식수 대용으로 마셔도 무방하다. 그러나 반영양소인 아크릴 아미드가 미량 함유되어 있다. 아크릴 아미드에 대해 왈가왈부가 많은데 아크릴 아미드가 특정 암유발에 상관관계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 그렇지 않다는 결과도 있다. 가볍게 볶은 보리일수록 아크릴 아미드가 더 함유되어 있다고 하니 어두운 갈색을 띨 때까지 볶는 것이 권장된다. 결명자차. 결명자차는 눈을 맑게 해주고 변비 해소 및 간 기능 개선, 이뇨작용, 고혈압 완화 등의 효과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숙취 해소에 효과가 좋아서 술 마신 다음날 괴로울 경우 결명자차를 진하게 우려 마시면 효과가 있다고 한다. 약성이 강한 편은 아니기에 앞서 말한 것처럼 주로 음용수용차로 쓰이는데 사실 보리차나 현미차와 달리 결명자차는 이뇨작용이 있기 때문에 음용수 대용으로 섭취를 비권장하기도 한다. 수분을 흡수한 만큼 배출시키는 작용이 있어 실질 수분 흡수량은 거의 없다시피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뇨작용은 효능 중 하나지만 음용수로서는 단점으로 작용하는 것이다. 또한 결명자를 생으로 복용할 경우 설사를 일으키기 때문에 생으로 차를 끓이거나 제대로 볶지 않고 차를 끓일 경우에는 설사를 경험할 수 있으니 반드시 제대로 볶은 결명자를 이용하여 차를 끓여야 한다.